지금 이 호텔을 인수하려는
코로나십구 부도로 멈춰선 호텔 인수 논의가 진행 중인데
저희 은행이 빌려준 돈이 사천억입니다. 삼천억만 갚겠다는 건 네고를 하자는 게 아니죠.
좀처럼 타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그때 걸어오는 한 사람.
좀 늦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김영길 대표님이세요.
아니, 사채꾼이 낄 자리는 아니지 않나요?
세상에 나쁜 돈은 없습니다. 나쁜 데 쓰일 수는 있죠. 좋은 데 쓰이면 좋은 돈입니다.
은행장에게 돈의 본질을 레슨하는데
대화가 어디까지?
금액의 차이가 있어서.
차이가
천억이요.
액수에 코웃음이 나오고
제가 투자를 해도 괜찮겠습니까?
얼마나요?
천억 빚이니까 천억 해야죠.
조건은요?
꼭대기층에 카지노 하나를 만들어 주십시오.
담당 공무원 접대 자리. 때마침 시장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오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우리 시장님께서 카지노 유치 밀어주시겠답니다.
천돈입니다. 이 거북이들은 아주 깨끗해서 드셔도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게 뇌물 앞에 눈이 뒤집힌다.